총기 사건도 그것도 아시안이 아시안을 그런다며. 왜 그렇게 총기 사건이 많이 일어나냐? 총이 많으니까. 그런데다가 삶은 불편하고 총이 너무 싸게 쉽게 구할 수 있는 시스템이 되어 있으니까. 그래서 그런 거야. 미국은 제도가 잘못된 거지. 총을 아무나 살 수 있는 그런 나라가 어딨어. 그거 하나만큼은 아직 대한민국이 괜찮아. 그것만큼은. 근데 그것도 언제 바뀔지 모르지. 언제까지 갈는지 모른다니까. 미치광이 정부가 윤석열이 총도 미국처럼 또 흉내내가지고 우리 국민들도 한 사람씩 총 갖고 언제 또 전쟁이 날지 모르니까 민방위 훈련 받고 뭐 김기현하고 별의별 소리가 다 나오는 판국이니 세상이 왜 이렇게 어지러운가. 내가 언제부터 이렇게 정치에 관심이 있었다고 이러지? 근데 이 세계 이렇게 돌아가는데 하나의 그 세계 시민으로 어떻게 관심을 아예 안 가질 수가 있냐고. 그렇게 됐어. 모두가 지금 다 정치 때문에 걱정인 거야. 그런 거 자꾸자꾸 경각심을 불어넣어 주려고 그런 총기 사건도 자꾸 일어나고 이러는 거지. 겁나는 세상이 됐지? 병원 가서 이렇게 하는데 백의의 천사라고 하더니 한국은 이러지가 않는다는데 요새 너무나 갑질을 많이 한다는데 <laughs> 미국에서 의사 간호사들은 너무나 친절해서 어떨 때는 이상해. 그럴 정도로 진짜 자기네들은 봉사하는 그런 마음으로 밑에서 서비스하는 직업이라는 걸 너무나 그 직업의식이 분명하거든. 그런데 우리나라는 안 그러지. 의사들이 150만 원짜리 술을 마시고 이런다며 거기 이미키도 거기에서도 의사가 단골 손님이 왔다 갔다고 그날 그러는데 한 상에 150만 원짜리 누구한테는 한 달 월급보다도 많은 돈을 한 잔 술에 날리고 가는 차별적인 사회. 요번에 논현동 게이트는 그런 것도 보여주는 거야. 얼마나 사람들한테 허탈감을 안겨주는 사건이야. 대통령이 돼가지고는. 의사들도 자기네들 기득권은 챙기려고 지방은 안 내려가고 진짜 일을 하러는 안 가고 자기네 몸값 올리려고 그러는 정치를 하는 거지. 의사들도 정치를 하고 있으니. 그건 뭐 하는 짓이야. 물론 아무한테나 의사 허가를 내주면 안 되지만 그렇다고 자기네들이 기득권을 내세워가지고 방해를 하면 안 되지.
특권의식들이 있어서 그래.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일제시대에 탄압을 받으면서 일본한테 그렇게 억압을 받았던 사람들이 어느 순간에 그렇게 받았던 그 억울함을 자기가 조금이라도 권력을 갖고 작은 위치라도 누군가한테 의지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얻었을 때는 자기도 모르게 똑같이 갑질을 하는 사람이 되는 거야. 그게 그때부터 그 트라우마로, 그게 열등감이거든. 그렇게 당해보지 않은 사람은 또 안 그래요. 그러니까 못된 시어머니 밑에서 나는 저렇게 안 해야지 했던 그 며느리가 똑같이 그런 시어머니 노릇을 한대잖아. 당했던 게 억울하니까. 그리고 나도 한번 그걸 한번 맛봐보자 이러는 거지. 그래서 우리나라 사회만큼 그런 공권력 아주 작은 동네 그 <laughs> 이장까지도 갑질 안 하는 사람이 없다며. 그러니까 아주 뭐 온통 나라 전체가 시골 도시 할 것 없이 그냥 몽땅 다 자기네들이 어떤 그 조금이라도 어떤 권한을 가지면은 거기에서 비리를 마음대로 하니까 큰 소리 치고 그게 나라가 이제 망하려고 징조가 나타나는 거라 그러잖아. 탐관오리들이 설친다. 그러면 이제 나라가 망하는 거다 이랬거든 옛날부터. 그래서 우리가 그런 탐관오리 잡을 수 있는 암행어사를 빨리 출두시켜야지. 더탐사 같은 시민 탐정대가 나가야지. 믿을 거라고는 그런 거야. 그래서 다 우리가 알아서 해야 돼. 임시정부 차리라 그랬지. 요새 그런 말도 나오지. 여의도 임시정부 이재명 중심으로 이만큼 우리가 좌석수가 있을 때에 할 수 있는 거는 다 해라. 할 수 있는 거 다 하고 정말 맞설 수 있는 건 다 맞서야 되는 거야. 이제는 후폭풍이 어쩌느니 무슨 뭐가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 수박들 어쩌고 하는 거 다 들을 필요 없어. 다 쓸데없는 소리를 하는 사람들은 다 저쪽에 뭐를 잡힌 사람들이라니까. 당장 먹고 살 것도 없고 이제 나라가 망국의 길로 들어서는데 임시정부라는 말이 무슨 뜻이야. 이 정부는 우리의 정부가 아니다라는 소리잖아. 옛날에 우린 그런 거 다 겪어서 공부했지. 모두가 온 국민이 다 독립투사의 마음으로 이번 토요일에 다 나와가지고 이재명 소환하는데 거기에서 힘주고 그리고는 바로 그 촛불 집회로 바로 가야 돼. 한꺼번에 하루 종일 한번 해보라고. 누군가가 좀 도와줘야 되겠지.
도시락도 도네이션이 와야 되고 뭐 여러 가지가 있어야 될 거야. 따끈한 차도 그런 식으로 도와줘가면서 화장실 이런 것도 모든 시민이 힘을 합쳐서 한번 아주 대대적으로 집회를 해야 돼. 그래서 이재명이 소환에서 다 끝내고 나올 때까지, 조사 끝내고 나올 때까지 바깥에서 그렇게 해야지. 시위를. 릴레이식으로 해도 되고, 우리나라 이런 역사를 다 보고도 그런 집회의 힘이 얼마나 큰지 그걸 보고도 겁도 없이 지금 저런 짓을 한다는 건 아직 매운맛을 못 봐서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이 아주 무조건 매운맛을 보여줘라. 국민들이 우리 대한민국이 어떤 나라인데 니네들이 감히 해먹으려고 그래.